세상의 모든 것은 끝자락에 가보면 결론을 짓고 혹은 평가를 하는 과정을 밟게 됩니다. 우리가 문장을 쓰면 문장이 맞춰지려면 거기 마침표를 찍어야 되고, 논문을 쓰면 끄트머리에 결론을 붙여야 그 논문이 완성됩니다. 우리 인생도 똑같습니다. 인생을 70년, 80년 쭉 살았을 때 그 삶이 어떠했는지에 대한 평가가 반드시 끄트머리에 붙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나름대로 열심히 살아가고 계시는데 나중에 우리의 인생에 대해서 어떤 평가가 내려질는지 대단히 궁금한 생각을 가지셨으리라고 그렇게 생각됩니다. 여러분, 이런 얘기를 하면 사람들은 의뢰의 다른 사람들이 우리의 인생에 대해서 내리는 평가에 관심을 기울이게 되겠죠. 남들이 뭐라고 할까? 물론 다른 사람들의 평가에 관심을 가지는 것 중요한 일이긴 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남들의 평가보다 더 중요한 게 있는데, 그것은 내 자신이 내 인생에 대해서 어떤 평가를 내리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선생님은 정말 대단하세요, 훌륭하세요 이렇게 말해도 내 스스로가 내 인생을 형편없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다면 남들의 말이 별 의미를 가지지 못할 것입니다. 내가 내 인생에 대해서 어떤 긍지를 가지고 어떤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가, 그게 훨씬 더 중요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신앙의 차원에 들어오면 자신을 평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열심히 신앙생활 하는데 믿지 않는 일가 친척들이 좀 빈정대면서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봐, 자네는 맨날 교회 교회 하면서 따라다니는데 그래서 세상에 뭐 대단한 일 해놓은 거 있으면 내봐. 자네가 하는 게 뭐가 있는가? 이렇게 우리를 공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스스로가 우리 자신의 삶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지면서 비록 내가 위대한 일을 많이 하지는 못했지만 내 평생 가장 귀중한 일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았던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대답할 수 있다면 우리의 인생은 결코 초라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불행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를 아름답게 평가할 수 있다면 우린 당당한 성공한 인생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70년을 살았습니다. 오늘 읽은 성경 말씀은 이스라엘의 왕 다윗이 그 70년이 끝나가는 끝자락에 이르러서 스스로의 인생을 평가하고 정리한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이 어떻게 시작되는지 1절 서두를 보십시오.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다윗이 스스로의 인생에 매긴, 스스로 매긴 인생 성적표라고 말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다윗은 자신에 대해서 어떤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까? 우선 다 같이 1절을 읽어보기를 원하는데요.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하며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아멘. 우선 그는 자신의 출신에 대해서 이새의 아들 다윗이라고 소개합니다. 그 다음에 자신을 뭐라고 소개합니까? 높이 세워진 자라고 소개하는데, 그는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이었기 때문에 높이 세워졌다는 말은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또 뭐라고 끄트머리에서 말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 여러분, 다윗은 타고난 시인이며 음악가입니다. 어린 목동 시절부터 악기를 연주하고 노래를 부르고 그리고 시를 지었는데 다윗이 지은 시들이 시편에 얼마나 많이 나와 있습니까? 그래서 이새의 아들 다윗, 높이 세워진 자, 그리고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라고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소개 중에 우리의 눈길을 강하게 잡아끄는 표현이 있죠. 그게 다른 게 아니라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하는 구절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읽으면 무슨 생각이 납니까? 일찍이 사무엘, 이스라엘의 당시 최고 지도자였던 그가 직접 그 베들레헴까지 찾아가서 이새의 8명의 아들 중에 막내인 다윗에게 기름을 부은 사건을 생각하실 겁니다. 이 대목에 관해서 사무엘상 16장 13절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무엘이 기름 뿔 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다윗은 하나님을 대신해서 온 사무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자였습니다. 그는 지금 인생의 마지막에 하는 말이 나 다윗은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다, 이렇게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평생 동안 그를 붙들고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 기름 부음 받았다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 첫째는 사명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사울은 계속되는 불순종과 불신앙으로 하나님께 실망을 안겨드렸고 하나님은 그를 버리셨습니다. 이제 그를 이어서 새로운 이스라엘의 목자가 될 사람을 하나님께서 정하셨는데 그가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기름 부은다는 뜻은 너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돼서 내 백성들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라고 하는 사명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기름 부음 받았다는 것은 무슨 뜻인가? 그것은 그에게 하나님의 영, 여호와의 영이신 성령께서 임하셨다는 뜻이었습니다. 여러분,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사무엘상 16장 13절을 다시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됐어요. 우리 신약 성경식의 표현으로 하면 성령으로 충만케 되었다는 것이.
오늘은 교회 절기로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저는 오늘 2부 예배 오신 여러분들과 제가 오늘 이 시대에 다윗과 같이 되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우리가 크게 감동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이 오해하기 쉬운 점이 있습니다. 성령님은 언제 강림하셨는가? 그것은 사도행전 2장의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하던 바로 거기 임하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영으로 영원전부터 계셨고 태초에 세상이 창조될 때 역사하셨고 구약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 속에 다 임하여 있었습니다. 여기 다윗이 그런 분 중에 한 분이고요. 성령에 감동되었던 이들을 몇 분 소개하면 이렇습니다. 우선 사사였던 옷니엘이 그렇습니다. 사사기 3장 9절 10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울 때에 여호와께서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할렐루야. 메소포타미아의 왕을 물리치고 이스라엘 민족을 건져 올릴 수 있었던 것은 옷니엘에게 여호와의 영이 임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뿐이 아니고 기드온도 그렇습니다. 사사기 6장 34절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 기드온이 나팔을 불매 아비에셀이 그의 뒤를 따라 부름을 받으니라. 삼손도 그렇습니다. 사사기 14장 6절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강하게 임하니 그가 손에 아무것도 없이 그 사자를 염소 새끼를 찢는 것 같이 찢었으나 그는 자기가 행한 일을 부모에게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한 분만 예를 더 든다면 구약의 위대한 선지자인 에스겔도 그런 분이었습니다. 에스겔 11장 6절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렇게 말하였도다. 너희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을 내가 다 아노라. 여러분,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은 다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힌 성령의 사람이었습니다. 성령님의 강림과 충만한 역사 없이 승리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은 3년 동안 예수님께 배웠습니다. 예수님과 같이 먹고 자고 예수님과 함께 했습니다. 대단한 거 아닙니까? 그러나 그때는 예수님이 같이 계셨기 때문에 걱정할 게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다 같이 다니시고 돌봐주시고 예수님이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님은 승천하셔서 하늘로 돌아가시려고 합니다. 이제 그들만 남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비록 3년 동안 예수님과 같이 있었고 배웠지만 그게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예수님은 잘 알고 계셨습니다. 너희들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너희들의 힘으로 믿음 지키고 너희들의 힘으로 살고 너희들의 힘으로 복음 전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도움을 받아야 된다는 걸 아셨는데 그들을 도울 분이 누구이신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영이시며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장 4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여러분, 여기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게 무엇입니까? 다름 아닌 하나님의 영, 성령님을 기다리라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 없이는 그들이 나가서 백전백패할 것을 예수님께서 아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사도행전 1장 8절에서 그들을 경고하기도 하고 격려하기도 하면서 우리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을 주셨죠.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긴 경고가 담겨 있습니다. 성령께서 임하시기 전에 너희들끼리 하면 안 된다. 성령께서 임하시기 전에 너희들이 배운 거, 너희들이 경험한 걸 가지고 하려고 그러면 너희들은 반드시 실패한다. 이게 경고입니다. 그러나 그 속에 격려도 들어있습니다. 그렇지만 성령께서 너희에게 임하시면 그분은 너희에게 권능을 주실 것이다. 능력을 얻게 될 것이다. 너희들이 능력을 얻으면 세상에서 너희를 두렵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너희들은 나가서 위대한 복음의 사람으로 저 땅끝까지 서게 될 것이다. 예루살렘 성벽을 뛰어넘고 지역적인 민족적인 편견이 있는 사마리아 지역에도 복음을 전할 수 있을 것이고 너희들이 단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상상도 못할 땅끝에까지 가서 위대한 하나님 나라 복음으로 너희들은 세상 앞에 증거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그들을 격려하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령님 없이는 실패합니다. 성령님 없이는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제자들에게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오늘을 사는 저에게도 여러분들에게도 그대로 적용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되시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사람이 되지 않으면 신앙생활 할 수 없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속에 역사하지 않으면 인생을 제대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세상은 경쟁이 치열하죠. 다른 사람과 경쟁하는 것 같아요. 세상은 전쟁터와 같아요. 다른 사람들과 전쟁하듯 사는 것처럼 보이죠. 그러나 사람과 경쟁하고 다투는 게 아닙니다. 사실은 오늘 이 세상의 인생들이 고통받는 삶의 저 배후에 버티고 있는 마지막 적이 누군가, 그게 바로 사단인 것입니다.
사단이 그의 졸개들인 온갖 악령들을 몰고 와서 이 세상을 뒤집어 놓고 사람들의 삶을 공격하고 세상을 비극적인 곳으로 만들어가고 있어서 오늘 사람들은 신음하며 쓰러지고 무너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살아가는 모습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그렇게 사랑해서 그렇게 손가락 걸고 약속하면서 행복한 부부로 살자고 하면서 결혼했건만 세월 10년 20년 지나는데 그 남자가 그 여자를 때리기도 하고 그 여자는 그 남편 버리고 도망가기도 하고, 아기를 낳았을 때 세상에 그 누구보다도 사랑하면서 잘 키워서 세상에 인재가 되게 하겠다고 그렇게 사랑했던 아이를 나중에 그 아버지가 때리고 학대하고, 그리고 또 그 자식은 커서 부모를 버리고 돈 때문에, 명예 때문에, 권력 때문에 부모, 형제, 자매, 친구, 이웃을 팔아먹고 배신하는 사람 너무나도 많습니다. 속고 속이고 온갖 육체적 욕망에 눈이 멀어서 이 세상이 얼마나 더러워지고 있는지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속한 것이 아니다. 어떤 사람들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눈을 뜨고 보면 다 사단과의 영적 싸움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로부터 벗어나는 비결, 이런 것들을 극복하는 비결, 이런 것들 앞에 약해지지 아니하고 당당하게 우리 인생을 세워나갈 수 있는 비결, 그러면서 정돈된 인생을 깔끔하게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이 도대체 무엇인가? 여호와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를 사로잡으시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그 누구도 사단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만 사단의 권세를 이기고 이 세상 속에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저도 여러분들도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땅끝교회 성도들 모두가 반드시 성령의 사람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려야 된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락방에 모였습니다. 120여 명의 사람들이 모여서 간절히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빈둥거리며 기다린 것이 아니라 마음을 열고 사모하는 기도를 올리면서 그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기다렸을 때 사도행전 2장 1절 이하에 있는 것처럼 오순절 절기에 하나님의 영 성령께서 바람같이 불같이 거기 모인 사람들의 심령 속에 각자 각자에게 임하게 되셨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 성령님은 오늘도 사모하는 이들에게 임하셔서 그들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고 사단과의 전쟁에서 승리자가 되도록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예배하러 나오신 것 자체가 여러분 속에 성령이 역사하시고 있는 증거지만, 그러나 발목이나 잠그는 정도로 해서는 안 되고 성령 속으로 쑥 들어가셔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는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듯이 여러분들이 충만한 하나님의 영의 사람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는 것입니다. 성령님, 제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사모합니다. 제 마음을 엽니다. 저의 인생을 열겠습니다. 제 속에 들어오셔서 나의 말과 생각과 판단을 주장하시고 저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룩하게 세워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들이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해야 될 일입니다. 그럼 여러분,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된 다윗인데, 기름 부음 받은 다윗인데, 그러면 그는 어떻게 그 인생을 살았을까요? 성령님께서는 다윗의 입술에 말씀을 넣어주시고 그를 인도해 가셨습니다. 그의 말과 행동 모두가 성령님의 인도를 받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으로 돌아오셔서 2절 말씀 다 같이 소리내서 읽어봅니다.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시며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할렐루야. 다윗이 생각하는 거, 다윗이 판단하는 거, 다윗이 입으로 말하는 모든 것이 성령께서 하신 것이다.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해서 말씀하고 성령께서 내 혀에다 말씀을 주신다. 여러분, 저는 설교하는 목사로 살면서 성령께서 제 입술에 저의 혀에 말씀을 주셔서 우리 땅끝교회 성도들에게 진리의 말씀을 잘 설명할 수 있게 되기를 위해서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그가 아직 소년의 티를 채 벗기 전에 당대를 떨쳐 울리던 영웅 골리앗과 맞붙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가 골리앗에게 했던 이야기는 정말 놀랍습니다. 그때 골리앗에게 그가 외쳤던 말, 그게 소년 다윗이 한 말이겠습니까? 아니요. 성령께서 다윗의 혀에 넣어주신 말씀이었어요. 사무엘상 17장 45절 이하를 보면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 골리앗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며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여러분, 이 엄청난 얘기를 어떻게 아직 소년티도 채 못 벗은 다윗이 생각해서 말했겠습니까? 적을 보면 부들부들 떨리는 상황인데 담대하게 달려가면서 외치면서 물맷돌을 날릴 수 있었던 비결은 어디 있는가? 여호와의 영이 그를 통하여 말씀하셨고 그의 혀에 이런 말씀을 넣어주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그는 골리앗을 다윗 자신의 힘으로 이긴 것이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으로 이겼다는 사실을 알 수 있잖아요.
여러분, 성령님께서 입술에 말씀을 넣어주시는 것은 예수님의 제자들도 똑같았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의 제자들 대부분이 갈릴리 호반의 평범한 서민들이었고 대단한 학식을 가진 분이 없었다는 거 우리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모인 수천 수만의 사람들을 향해서 어떻게 그렇게 당당하게 말씀을 선포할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그가 불같은 말씀을 쏟아낼 수 있었을까? 성령께서 베드로의 입에, 사도들의 입에 말씀을 넣어주신 것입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사도행전 3장에 보면 성전 미문 입구에 쪼그리고 앉아 구걸하는 불쌍한 앉은뱅이 장애인 거지가 있었는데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그를 일으켰습니다. 그로 인해서 믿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니까 유대 교권주의자들이 아주 미워하고 싫어했습니다. 결국 이 베드로와 요한을 잡아들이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튿날 산헤드린 공회를 개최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가 어떤 모임입니까? 당시 유대 최고 권력기관입니다. 우리식으로 말하면 국회와 비슷한 것입니다. 거기 저 갈릴리 시골 촌뜨기와 같은 베드로와 요한이 와서 거기 서게 됐습니다. 대단한 사람들이 둘러섰습니다. 고개를 들기도 두려운 상황입니다. 위협적인 분위기입니다. 여러분, 그 상황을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도행전 4장 5절에서 7절을 보면요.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거기 예수님을 재판했던 안나스, 가야바, 그리고 다른 대제사장들, 제사장의 모든 문중들, 백성의 장로들, 관리들 다 모였습니다. 서슬이 시펄해서 살기 등등한 모습으로 다 모이고 이 두 제자를 가운데 갖다 세운 겁니다. 너희가 무슨 권한으로 그런 일을 하느냐? 그들을 쏘아보면서 질문했습니다. 얼마나 위협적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이 베드로나 요한 주눅들지 않았습니다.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당당하게 외쳤는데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자가 없다는 사실까지 그들 앞에 오히려 역설적으로 강하게 선포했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4장 8절에서 12절 말씀 화면을 좀 띄워주십시오. 화면을 보면서 우리 다 같이 읽어봅시다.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할렐루야.
누구의 이름으로 무슨 권세로 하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했다. 그리고 그 이름 외에는 천하 사람들 중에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다른 이름은 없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우리의 구원자이시다. 오히려 그들에게 선포하였다. 어떻게 할 수 있었을까요? 성령에 충만하여 베드로의 입술에 하나님의 영이 계셔서 말씀하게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땅끝교회 성도들이 성령님의 사람이 되면 이와 같이 살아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복음을 당당하게 전하고 여러분들의 판단과 생각과 말을 하나님께서 영으로 다스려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영에 붙들림 받게 되니까 마음에 평화가 있었습니다. 늘 그의 마음은 고요한 호수와 같았습니다. 그러나 악령의 지배를 받는 사울 왕은 그 반대였습니다. 번뇌했고 고통받고 횡설수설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다윗이 악기를 연주하며 사울 왕을 위로했습니다. 사무엘상 18장 10절, 그 이튿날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매 그가 집안에서 정신없이 떠들어대므로, 정신없이 떠들어대는 이게 악령에 사로잡힌 사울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나요? 다윗이 평일과 같이 손으로 수금을 타는데 다윗은 고요한 마음으로 악령에 사로잡힌 불쌍한 사울을 위해 악기를 연주하면서 그를 위로했습니다. 오늘 우리 땅끝교회가 영도와 부산과 이 지역사회를 위로하고 기쁨을 나눠주고 하나님의 평화를 전하는 사역을 다양한 방식으로 전개할 수 있으려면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셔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령님은 평안과 기쁨의 영이시고 위로의 영이시고, 사단의 영은 사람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고 뒤집어 놓고 불화하게 하고 번뇌하게 하는 고통의 영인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성령의 공동체가 되므로 이 지역사회를 그렇게 위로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뿐이 아닙니다. 다윗에게 하나님의 영이 강하게 임한 그 이후에 다윗의 인생이 얼마나 복된 인생이 됐나. 오늘 본문 3절로 5절 우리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합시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석이 내게 이르시기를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여, 그는 돋는 해의 아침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에 광선으로 땅에서 우미 돋는 새풀 같으리라 하시도다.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할렐루야.
너무너무 아름다운 표현들이 나오죠. 한번 가만히 보세요. 돋는 해의 아침빛 같다. 돋는 해, 동쪽에서 태양이 떠오르면서 어둠을 밀어내고 찬란한 빛을 발하는데 다윗의 인생이 그 빛과 같다. 그뿐입니까? 구름 없는 아침 같다. 먹장 구름으로 확 뒤덮인 그런 답답한 아침이 아니라 구름 한 점 없이 맑은 그런 청명한 아침 같은 인생. 그뿐이 아니죠. 비 내린 후에 광선을 받아 움돋는 새풀, 촉촉하게 단비가 내린 다음에 햇빛이 쫙 비칠 때 싹이 돋아나는 그 새싹의 그 푸르름 같이 다윗의 인생이 아름답다고. 여러분이 얼마나 아름다운 표현입니까? 내 인생이 그와 같았다. 여러분들의 삶도 성령 안에서 그렇게 되시기를 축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인생의 끝자락에 자기 인생을 평가하고 점수를 매기는데 다윗의 긍지는 대단했습니다. 비록 나는 베들레헴의 목동으로 보잘것없는 출신이었다. 나는 범죄도 했고 실수도 했고 사울에게 쫓기기도 했고 죽을 고비도 남겼고 위기도 숱하게 많이 있었다. 결코 평안한 인생은 아니었다. 그러나 결코 내 인생은 실패작이었던 게 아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에 붙들려 살았다. 그래서 내 인생은 높게 세워진 인생이요, 이스라엘의 노래하는 자가 되어 찬양하는 삶을 살았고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사람으로 왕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지금까지 내가 너무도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었다. 이렇게 자기 인생에 대해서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성령님 안에 부름받았습니다. 성령으로 세워졌습니다. 성령으로 왕이 됐고 성령으로 주변 나라들을 물리치고 이스라엘을 구원했고 성령의 감동으로 성막을 만들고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 준비했고 그는 성령 안에서 찬양하며 성령으로 고비들을 넘기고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달려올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세워진 복된 인생, 이게 다윗의 인생이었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인생도 그렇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는 것입니다. 성령님께 붙들리시기를 원합니다. 내가 먹고 입고 살아가는 모든 것, 자식을 키우고 가정을 꾸리고 사업을 하고 영도 중앙교회가 땅끝교회로 바뀌면서 땅끝의 사람이 돼야 되는데 이 복음의 증인이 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이 모든 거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제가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가장 크게 기뻐해야 될 축복이 뭔가? 하나님의 영에 이끌림 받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 오신 것 자체가 성령께서 여러분을 도우시는 증거지만 미지근하게 있지 마시고 충만케 되시고 100% 여러분들의 삶이 성령에 붙들리시기를 기원합니다. 성령이 역사하면 쓰러졌던 자 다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범죄한 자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성령님 안에서 모든 실패와 좌절은 다시 승리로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께서는 나약한 우리에게 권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가장 두려워해야 될 것은 뭐냐? 그것은 성령님께서 우리를 버리고 떠나시는 것입니다. 나 홀로 남는 것입니다. 이거 다윗이 너무너무 두려워했어요. 그래서 시편 51편 11절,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성령님 안에 세워진 인생임을 그가 알기에, 성령님 없으면 다 무너진다는 것도 그가 알았기에 나를 버리지 말아시고 떠나지 말아달라고 그 간구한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 강림주일을 지키면서 여러분들의 심령과 가정과 일터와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는 것입니다. 오 성령이시여, 나의 평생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여러분들이 주의 영의 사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영이시여 저희에게 임하시고 저희를 충만케 하사 인도하여 주옵소서. 다 같이 합심해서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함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의 성령에 붙들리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판단과 말과 행동을 주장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골리앗 앞에서도 당당했던 다윗처럼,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도 당당했던 예수님의 제자처럼 저희들도 하나님의 성령에 붙들리게 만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땅끝 교회가 성령에 충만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 우리 교회의 성도들의 삶과 가정에 주의 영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